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삼십수 마지막. 좋다. 제 또 정혜사요? <laughs> 와, 정혜사 또 나오지. 제 정혜사 어, 뭐라요? 음두견. 두견새를 어, 울음을 울다. 두견새가 울음을 울다죠. 어. 그러니까 이 두견새가 이름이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죠? 소쩍새라는 이름은 소쩍 소쩍 이거 두견새야. 그래서 두견이라고도 하고 소쩍새라고도 하는데 경허선사가 두견이라는 말을 쓰죠. 제 정혜사 음 두견, 정혜사에서 어, 두견이 울음소리를 듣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두견이가 보통 낮에 울어요? 밤에 울어요? 밤에 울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밤에 쓴 시더라 이런 얘기죠. 에? 어. 짧으니까 좋네. 빨리 끝내. 어, 그렇지. 본래 아, 본태평 본태평 천진불 본태평 천진불이요. 월명중수상제라. 이게 지금 자세히 보면 우리가 오원절구 오원율시를 봤잖아요. 얘는 육원이야. 육원이요 아니야. 그러니까 사원도 있어요. 사원 육원이 있거든. 근데 여기서는 육원이야. 그러니까 오원절구 오원율시, 칠원절구 칠원율시, 사육원 이렇게 있어요. 근데 모처럼 만에 뭐가 나왔어? 아주 특별하게 육원이 나왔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육원 처음 나왔어 우리가. 본태평 천진불이요. 그러면 육원은 또 어떻게 띄어 읽냐면 세 줄 세 개 세 자로 띄우면 아주 읽기가 편해요. 월명중 수 상제로다. 산공야심 인적이니 유유 이성 동서로구나. 이게 그냥 경허선사의 밤이 되니까 그 정서가 굉장히 저기해져요. 그래서 경허선사가 여기다가 온갖 그걸 담고 이 시를 쓰셨어요. 본래 태평한 천진불이요. 참, 요 말이 뭐냐면 끝난 거지 사실은. 본래 태평한 천진불이라는 건 누구를 말하냐면 지금 두견새를 말하는 거거든요. 자연은 전부 다 천진불로 경허선사가 봤어. 진인이라고 말했고 아까 했잖아요. 선군이라고 했고 내가 좋아해. 근데 지금 두견새가 어, 소쩍 소쩍 울어대니까 하, 본래 태평한 저게 천진불이더라. 누가 울으래서 우냐 울지 말래서 우냐 어디서 우는지 보이지도 않아 그냥. 어? 그게 천진불이거다. 뭐 들라고 부처를 찾느냐 라고 했을 때 여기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누가 부처냐면 그 울어대는 놈이 부처가 아니라 내가 부처인 거야. 왜? 아무리 두견이가 울으면 뭐해? 내가 들을 수 있는 이거 이놈이 살아있는 이 자성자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이 그 우리가 초점을 맞춰줘야 돼요. 내가 듣는 보고 듣는 이놈이 나 역시 본래 천진불이더라. 그래서 본래 태평한 천진부처요. 월명 중수 상제라고나. 월명 또 밝은 달이 거기다 끼워줘야 돼. 그래야 하는 거예요. 밝은 달이 밤에 경허선사가 좋아하는 게 달과 구름이거든요. 그리고 물. 근데 이 밝은 달이 그냥 있으면 안 돼. 어디 사이에 끼어 있어야 좋아.
나무 사이에 보여. 그 나무 사이에 보이죠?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제가 <laughs> 제가 그 사진을 찾을 때 이, 이 시를 살리기 위해서 미친 듯이 찾는 거야. 이걸. 그게 그렇게 돼야만 이게 월명중수야. 그리고 그 발, 달이 밝은 가운데 나무 위에서 울어줘야 돼. 걔가. 경허선사가 이렇게 보니까 나무 위에서 울고 있거든. <laughs> 걔가 우리가 달이 있는데 동그랗게 뚱 떠 있는 달보다는 요렇게 나뭇가지에 걸린 달. 이게 멋있어? 경허선사 이걸 좋아해. 이 경허선사 속셈을 찾다 보니까 그 그림을 끝까지 찾아요. 그게 그 그림이야. 그래서 밝은 달이 밝은 가운데 나무 위에 걸쳐 있는데 거기에서 울어줘야 돼. 누가? 태평 천진불이. 어, 두견새도 좋구나. 어, 두견새 경허선사가 북녘까지 가서도 이 두견새를 사랑해요. 그러니까 당신의 그 시의 소재거리 속에 이게 꼭 들어가요. 두견이가. 그래서 월명중수 상제로구나. 또 산공야심 인적인데 산은 공하고 어, 밤은 깊어가고, 깊을 심자죠. 어, 산이 공해. 산이 텅 비었다는 얘기는 뭐야? 경허선사 마음이 텅 비었겠지. 아무도 없어? 어, 아무도 없어. 그러면 지금 경허선사가 여기를 찾을 때는 그 정혜사 선방을 조실로 찾은 게 아니에요. 어, 혼자 온 거야. 음, 혼자 너무 서글프고 진짜 이 인간적인 고통이 배어있는, 예, 그래서 산은 더 공하고 밤은 야심하게 깊었는데 뭐래요? 인적도 다 끊어졌어. 인적도 없어. 그냥 다 가고 어디가 놓은 거 혼자 있는 거야. 그래 이 정혜사 거기를 가보면 정말 적막강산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정혜사 꼭대기에 있다니까. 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그래서 이 시를 읽을 때마다 항상 나는 그 정혜사 그 마당을 떠올려요. 그리고 내가 거기도 수도 없이 걸었죠. 경허선사가 여기쯤에서 시를 썼을까? 여기쯤인 것 같은데 이래가면서 그냥 경허선사 냄새가 펄펄펄 나는 데가 거기예요. 그래서 야, 여기 오니까 경허선사 냄새가 펄펄 나는구나. 네, 이렇게 산은 텅 비고 밤도 깊고 더군다나 인적도 고요한 이 속에서 뭐라고 말이야? 유유이성 동서로구나. 이 오직 유자, 오직 너만이 있더라. 뭔 소리? 너희 자잖아요. 너희 소리, 네 소리만. 네 소리, 너희 자니까 네 소리만 있더라. 어디에? 이 산 전체에. 산도 공하고 텅 비었고 밤도 야심하고 인적도 드물어. 근데 뭔 소리만? 두견새 소리만 동서로 들린다는 거는 뭔 소리인 줄 아세요? 두견새가 소쪽, 그래서 이쪽에나 쳐다보면 소쪽 이쪽에서 안해. 그래서 이 두견새 찾다가 이리저리 돌려하더라. 그거라니까. 동에 있는 것 같더니 서에 있어. 서에 있는 것 같더니 동에 있어. 이게 경허선사가 <laughs> 소쩍새 한번 찾아보려고. 그러니까 소쩍새가 지금 한두 마리가 우는 게 아니고 동에서 소쪽 그러면은 걔네도 그 쌍으로 그걸 한답니다. 근데 내가 이제 우리 동네를 요즘에 새벽에 돌아요. 나는 사람 부딪히는 게 싫어서 맨발로 도는데, 사, 돌다 보니까 발견된 게 있어요. 그 새들 있잖아. 그 새들이, 이야, 우리도 그 아파트 앞쪽에, 근데 그 아파트는 당첨됐다고 해야 좋은가 아닌가. 그래서 나무 두 그루에 새가 수백 마리가 아침 되면 쭈쭈쭈쭈 쭈쭈쭈쭈 쭈쭈쭈. 근데 크게도 안 울어. 근데 알았지. 아, 새들이 아침마다 회의하는구나 여기에. 아, 씨? 아, 진짜라니까. 회의 소리 나도 회의에 참석을 많이 해요. 그래서 가가지고 조용히 경청하고 있다니까. 죽은 듯이 도망갈까봐 그냥 쭈쭈쭈쭈 아짝쭈쭈 아짝쭈. 어떻게 이렇게 참새들이, 그 참새들이 왜 쭈뚝댄다 그러잖아. 징그라. 참새 수백 마리가 앉아있고 그리고 있는데 이제 가끔씩 직박구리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내가 겨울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밀감을 한 박스를 샀어. 샀는데 이제 그걸 어떤 냉장고가 아니라 웬 냉장고가 하나라. 요즘 세상에 냉장고 하나 놓고 사는 사람이 있나? 아, <laughs> 참 불만이 그거야. 냉장고 하나라 넣을 데가 없어. 그래서 이제 베란다 내놨어. 그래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갖다 먹는데 어느 날 보니까 뭐가 와서 찍어 먹었어, 그거를요. 어, 이거 뭐래요? 왜 찍어 먹는데? 라고 했는데 차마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놔뒀는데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 찍어 먹어. 이것들 잡아야 되겠네. 어느 날 딱 걸렸어. 그러니까 새가 두 마리가 오는데 한 마리는 베란다 그 난간에서 망을 보고 하나가 먹어요. 그럼 얘네가 교대를 해요. 이게 뭐래요? 애들 보고 쉬쉬. 그래서 봤어. 그걸 다 파먹는 거야, 밀감을. 근데 차마 그거를 내가 먹을 수가 없어서 다 내줬어. 한 개, 두 개 먹고 한 박스를 놔뒀는데 겨울 내내 행복했지요. 그래서 그냥 저 이름 뭐냐. 근데 일반 보는 새가 아니야. 그러니까 직박구리래. 커. 어? 살다 살다가 그런 일도 있더라고. 근데 이제 그리고 났는데 더 이상 박스를 안 주고 없애니까 안 와 지금은. 근데 걔네 둘이가 항상 쌍으로 다니고 까치도 그래요. 새벽에 돌다 보니까 그거를 알게 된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 쭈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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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쌍으로 울어댄다는 걸 알았지. 그러니까 얘도 지금 동서로 한다는 게 경허선사가 여기서 서쪽 그럼 이쪽 보니까 서쪽 이러다 보니까 동서로 너의 소리만 한없이 들린다는 얘기가 그 소리고 정말 이 적나라하게 이 시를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경허선사는 자연 모두를 천진불이라고도 하고 또 아까 말했지만 선군, 예, 또 이렇게 그 말을 하니까 경허선사의 그 관점에서 보는 이야기지. 누가 우리가 이걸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허선사 시를 읽다 보면 나도 저절로 뭐가 돼? 자꾸 경허를 닮아가고 경허에 빙의된 것 같고 경허가 가까이 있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세진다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지켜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된 뭐 그런 동기죠. 좋죠? 예, 그래 됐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또 여기서 두견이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laughs>